배현진 의원이 아직도 우리 당의 대표는 한동훈 전 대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아, 사실인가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 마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윤리위에 묻는 거예요. 오늘 윤리위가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배현진 의원 관련된 윤리위 제소건에 대해서 심사에 착수한다, 개시한다는 것을 오늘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음. 음.
이게 시간을 길게 잡지는 않을 것 같아요. 빨리 결론을 내야지 서, 새로운 서울시대위원장을 교체를 하든지 아니면은, 어, 시대위원장의 당헌 당규에 맞는 행동으로 교정을 시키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대변인 보시기에 지금 이 정도 사안이면은 윤리위가 어떤 판단을 할 거라고 보세요? 그냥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보면은 지금
근데 대변인님, 제가 하나 이견을 조금 제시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우리도 완벽하진 않아요. 우리는 이제 다행히도 우리가 뽑은 당대표가 위기 때마다 정말로 정치적인 돌파, 그냥 직진하면서 모든 장애물을 다 부러뜨리고 여기까지 왔긴 왔지만 아직 정리가 안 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제가 정리라고 표현한 것은 사실 이제 전 대표였던 한동훈 이제 전 당원 같은 경우 여론조작, 여론조작에 준하는 혐의로 어찌됐든 제명이 됐는데 지금 현직 서울시당 위원장조차 지금 약간 여론조작에 준하는 혐의로 윤리위 제소가 됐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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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직 배현진 의원이죠. 음, 음.
배현진입니다. 현직 서울시당 위원장인데 이 지금 윤리위 제소건 뭔지 정확히 한번 대변인 좀 알려주시죠.
음. 네, 아, 배현진 의원이 지난 일월 말에 윤리위에 제소가 됐다고 합니다. 서울시당에 있는 당직자가 제소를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 지난 이십칠일이죠. 서울시당 명의로 해가지고 전체 당협위원장들이 똑같은 성명을 낸다 이름을 쭉 올린, 어, 이제 서울시당 당협위원장들이 있다고 합니다.
음.
근데 그 내용이 뭐냐?
네.
장동혁 대표 사퇴하라. 장동혁 대표에서 반대하는 그런 내용의 성명을 냈는데 거기에 이름 올린 사람들 중에서 몇몇은 어?
음.
나는 이거 내용 원하지 않았다.
음.
나도 원하지 않는데 압박에 의해서 강요에 의해서 이름이 올라갔다라고 하면서 이거 그렇죠.
정확히 말하면 예비 후보들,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예비 후보들이 서울시당 위원장한테 압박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비 후보들이죠. 음.
그래서 그 압박에 못 이겨서 장 대표 사퇴에 동조하는 그 성명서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음. 배현진 의원이 서울시당 위원장이 아니라 그러면 자유의지에 따라서 이름을 올렸을까요? 음. 만약에 배현진 의원이 아닌, 배현진 의원은 친한계로 누구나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장동혁 대표를 흔들고 있는 주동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분이 아니라 그러면 여기 이름을 올렸겠습니까?
음.
자, 보십시오. 배현진 의원은 서울시당 위원장입니다.
그렇죠.
서울시당 위원장이 뭐냐면 이번 지방선거에서요, 공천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현재 당의 위원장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지방의원들, 기초의원들, 기초단체장에 대한 공천이 있을 거예요.
근데 배현진 의원한테 밉보였다가는 자기가 원하는 공천을 할 수가 없겠죠. 아니면 갈등이 생기거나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배현진 의원, 의원한테 찍히지 않기 위해서, 배현진 의원한테 미움을 받지 않기 위해서 상당한 심리적 부담을 느끼면서 어쩔 수 없이 이름을 올렸다는 사람도 있고, 나는 아예 이런 이름 올린 것조차도 몰랐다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배현진 의원이 이렇게 어 이제 전체 의견인 것처럼 올린 것에 대해서는 나는 동조할 수 없다. 이거는 어 전체 의견을 왜곡한 거다라고 하면서 윤리위에 제소를 하게 됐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야, 대변인 이게 이렇게까지 음. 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본인의 어떤 그 당직이 가진 그런 권력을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까지 어떤 허위에 준하는 성명서를 만들어서 이렇게까지 하는 게 정치인가요? 이게 하다못해 민주당을 향하는 음. 거면 모를까? 아니 현 당대표한테 이런 식으로까지 하는 서울시당 위원장이 현재 국민의힘에 있는 것이고, 저희가 그러면 이런 사람을 데리고 이번 지방선거 잘 치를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윤리위 제소한 거죠. 그러니까 보니까 이거 윤리위 제소 안 하면요, 음. 이런 상황이 계속 유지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방선거 내내, 내내 서울시당 위원장이라는 자리를 사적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당무와 우리 당의 목표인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당무를 펼쳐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서울시당 위원장의 사적인 목적, 배현진 의원이 아직도 우리 당의 대표는 한동훈 전 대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아, 사실인가요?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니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라 믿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금 하는 행동을 보면 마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윤리위에 묻는 거예요. 야, 윤리위에서 이 배현진 의원의 말을 아니라 행동을 보십시오. 이 행동을 정말 우리 어, 국민의힘 서울시당 위원장으로서 어, 적합한 행동인지 우리 당헌 당규에 맞는 행동인지 한번 심판을 해주세요 라면서 윤리위에다가 제소를 했고요.
음. 음. 음.
오늘 이월 육일입니다. 오늘 윤리위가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배현진 의원 관련된 윤리위 제소건에 대해서 심사에 착수한다, 개시한다는 것을 오늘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마 이게 시간을 길게 잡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지방선거가 아까 말한 것처럼 며칠 안 남았습니다. 몇, 백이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네. 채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결론을 내야지 서, 새로운 서울시대위원장을 교체를 하든지 아니면은, 어, 시대위원장의 당헌 당규에 맞는 행동으로 교정을 시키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음. 음.
그래서 아마 윤리위에서 굉장히 속도를 빨리 내가지고 결론을 낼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래 봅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현직 저희도 당직자이기 때문에 뭐 윤리위의 어떤 판단을 예측하는 것은 조금 이제 섣부른 행동일 수 있는데, 그래도 어, 전례들을 봤을 때 대변인 보시기에 지금 이 정도 사안이면은 윤리위가 어떤 판단을 할 거라고 보세요?
음.
그냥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보면은 지금 윤리위가 이 건만 사실 올라온 게 아니거든요.
네.
배현진 의원이 자기 에스엔에스에 그 아이 사진을 또 박제해가지고 또 아동 청소년법 위반인가요?
그쵸.
그걸 또 경찰에 고발당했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총체적 난국이네.
그러니까요.
네.
우리 서울시당 위원장이라면 참 중요한 당직을 맡고 있는 사람인데 국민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되는데 아동 청소년법 위반, 아, 이건 우리 선거 학부형을 우리가 저버리고 선거를 치를 수 없지 않습니까?
음. 음.
아이 가진 부모가 얼마나 많습니까?
네네.
근데 그 아이 부모의 얼, 부모의 마음에 피멍을 들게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 아이를 그 박제시켜가지고 그 아이를 아는 사람들, 주변의 어린이집이라든가 또는 그 아이 친구의 학부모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다 얼굴이 공개되면서 상처를 많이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거에 대해서는 책임 있는 어떤 행동이 있어야 된다. 책임 있는 어, 어떤 조치를 받아야 된다라는 게 아마 다수 의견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윤리위에서 제가 뭐 예단을 할 수 없지만 윤리위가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우리 지방선거에 특히 서울이 아주 중요한 곳이거든요.
음. 네.
서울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당헌 당규에 따르지 않고 또, 어, 학부형들에게 오히려, 어, 우리 국민에게 우호적인, 어, 그런 느낌을 주기보다는 비상식적인 행동을 해서 상처를 줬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상응하는 책임을 묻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아, 대변인, 그러니까 이게 참 제가 걱정인 것이요. 어쨌든 이 지금 우리가 야당인 입장에서 그러니까 뭐 민주당의 입법 폭거 그리고 지금 모든 권력이 이재명 대통령 중심으로 모아져서 민정 라인, 사법 라인 할 거 없이 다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의 친소 관계로 이루어진 정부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워- 정말 힘들잖아요. 저희가 뭐를 하려고 해도 이 백칠 석 가지고 어떤 입법이나 또 민주당의 폭거에 대해서 알리기에도 되게 부족한 지금 이런 정치 환경인데 국민의힘의 내부를 들여다보면 아직까지 뭔가 우리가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준비가 백 퍼센트 된 것은 아니다라고 저는 요즘 많이 느낍니다.
네.
그래서 뭐 이제 조간의 어떤 사설이나 또 아홉 시 뉴스의 어떤 헤드라인들을 보면 너무 이런 인물에 관한 설화들이 많아요, 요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발언을 따는 거죠. 배현진 의원은 장동혁 대표 물러나라 성명서를 조작을 하고 있고 또 이 정성국이라는 친한계 소속의 의원은 어디 감히 국회의원한테 최고위원이 이런 어떤 정말 그 반국민적인 어떤 국민 정세에 반하는 이런 권위적인 발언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책임 있는 정당의 어떤 지위를 가진 사람들은 검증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예, 저는, 저는 사실 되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로 우리가 엄격한 검증만이 제대로 된 정당 문화 또 실력 있는 정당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윤리위 또는 뭐 여러 가지 당내 기구에서도 현명한 판단을 기다립니다. 예, 현명한 판단을 꼭 기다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정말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그 우리 당에서 보면은 당성이 굉장히 약한 분들 좀 계세요.
음, 예. 음, 음,
이제 그래서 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우리 당에서 어 사람을 발굴하고 어 당에서 사람을 훈련하고 그리고 검증하고 키워가는 이런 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음,
어, 선거 때가 되면은요, 밖에서 인재랍시고 데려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 인재가 필요한 경우 있죠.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에서는 인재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은 이제, 어, 당연히 우리가 수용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러지 아니하고 굉장히 사적인 인연으로 해서, 어, 데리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밖에서 뭘 하고 있느냐? 전혀 당과 관계없이 자기 직장 다니고 있다가 자기 이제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어, 한 사람에 의해서 픽이 돼서 들어오지 않습니까?
<laughs> 맞아요.
자, 그렇게 해서 국회의원 배지를 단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선당 후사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음.
자기 다 전혀 생각지도 못하게 준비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배지라는 엄청난 무게를 달다 보니까 그 배지를 달아준 사람에게만 충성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어. 음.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이 부작용을 이번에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음. 맞죠.
한동훈 전 대표가 계셨을 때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들어온 것 같은데, 그분들이 역시 당에 관련된 어떤 문제가 있, 있거나 이슈가 있을 때 당을 위해서 똘똘 뭉치고 당을 먼저 생각하고 하는 그런 자세를 보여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자신에게 공천을 준 사람에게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당과 다른 행동을 다른 행동을 보여줘가지고 당이 갈등과 분열 속에서 시름시름 앓는 상태로 몇 년을 허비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laughs> 예. 진짜. 예. 음.
그 결과가 우리가 정권을 뺏게 된 거고요. 자, 이번에 어렵게 우리가 지금, 지금 당성을 찾고 선명한 야당으로 거듭나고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음.
이 기회를 여러분 잃지 마시고 많은 분들에게 좀, 어, 이번에 지방선거 나오신 분들에게 좀 힘을 모아주시고요.
음.
특히 장동혁 대표가 이끄는 당 지도부에 대해서 좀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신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어, 압승, 압승을 해서, 어, 이재명 정권의 중간 심판을 하는 그런, 어, 선거를 만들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음. 음.